하나님 말씀 시편 59편 1절에서 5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59편 1절에서 5절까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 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주소서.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일어나 모든 나라들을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마소서. 아멘. 이 시 역시 다윗의 시로 표제어에 있는 것처럼 사울이 사람을 보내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그 집을 지킨 때 지은 비탄시입니다. 이 시의 배경이 되는 이 사건이 사무엘상 19장 8절에서 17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는데, 거기에 보면 사울이 자신의 딸 미갈과 결혼해서 이미 자신의 사위가 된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다윗이 살던 집에 자객을 보내서 죽이려고 했었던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만 해도 미갈이 사울을 사랑했기 때문에 미갈이 다윗을 도와줘서 다윗이 무사히 그 위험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던 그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무엘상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그 다윗이 그런 위기에서 벗어난 것이 이 시편을 보면 다윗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 듣고 그 결과 하나님이 응답하신 결과 그가 그 위기 가운데서 벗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그가 그런 위기에서 벗어난 것이 미갈의 도움을 받아서만 그렇게 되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그 배후에 보면 다윗이 그 상황 가운데서 이렇게 급박하게 간절하게 절박하게 하나님께 기도한 결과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를 나눠보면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이 셀라라고 하는 음악 용어를 중심으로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1절에서 5절까지가 그 첫 번째 부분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자신이 무고함을 주장하면서 자신을 치려는 원수들로부터 구원을 해 주실 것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또 6절에서 13절까지가 두 번째 부분인데, 이 무신론적인 입장에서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없이 거만하게 악을 행하는 악인들에 대해서 공의의 보응을 행하셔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셔서 통치하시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또 나머지 부분에서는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에 따른 악인의 그 비참한 최후와 또 동시에 그 심판에 따라서 구원을 받은 그 의인의 기쁨을 찬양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1절을 보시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다윗은 그 급박한 상황에서 경황이 없어서 당황하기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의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높이 계셔서 예배만 받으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그와 동행하시면서 그의 구체적인 삶에 개입하셔서 위기 가운데서 건지시고 외로울 때 위로를 주시고 또 모든 것이 불분명하고 불확실할 때 갈 길을 밝히 보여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어느 분의 표현처럼 그는 선반에 앉아 계신 그런 하나님이 객관적인 하나님만이 아니시라 실제로 그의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나의 하나님이여 라고 그렇게 하나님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을 하나의 종교적인 행사치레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도움을 받는다라고 하는 확신 가운데 구했고, 실제로 하나님은 그의 기도에 응답을 해 주셨습니다. 그는 자신의 원수에게서 자신을 건져주시고 자신을 일어나 치려고 하는 자들에게서 그들이 그를 그렇게 낮추고 업신여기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자신을 건지시는 것을 통해서 자신을 존귀하게 해 주실 것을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는 자신을 치려는 사울의 처사가 또 사울을 도와서 그 옆에서 그렇게 공모하면서 사울을 부추기고 있는 그 악한 사람들의 행동이 악을 행하는 것이고 피를 흘리기를 즐기는 것에서 나온 부당한 처사라고 규정을 하면서 공의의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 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다윗이 지은 이 초기 시편들의 특징들 중에 하나가 있다라면 그것은 그가 이렇게 자신의 무죄를 강력히 주장하고 있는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렇게 자신이 죄가 없다, 허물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 대해서 허물이 없다 이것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대적들에게 쫓길 만큼 그렇게 사울의 무리들에게 악한 짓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드리고 있는 호소입니다. 오히려 다윗은 사울에게 악을 행하고 어떤 반역을 꾀하거나 이런 일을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울과 이스라엘의 왕 사울을 위해서 골리앗을 죽이기도 하고 수없이 많은 블레셋과의 전쟁을 벌여서 승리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목숨의 위협을, 목숨을 담보로 하면서 그렇게 블레셋과의 전쟁에 나가서 그렇게 싸웠던 것이 다윗이었어요. 그리고 악신이 들린 사울을 음악으로 쫓아내고 그를 위로해주는 선한 일을 했었단 말이죠. 그런데 그가 이렇게 오히려 죽을 위기에 몰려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 사실에서 한 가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를 발견할 수 있는데, 그것은 이 다윗이 처한 그 상황과 관련된 것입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성실하게 자신의 책임을 다하고 또 다윗처럼 그들에게 선을 베풀면 그들도 호의적으로 우리를 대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러나 그런 생각은 이 세상의 본질과 또 이 세상에서 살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 있는 그 본질을 잘못 알고 있는 것에서 나온 생각입니다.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은 주님이 만왕의 왕으로 오셔서 옛뱀을 불못에 던지는 영원한 심판을 내리시기 전까지 이 두 세력 간에는 끊임없는 적대와 싸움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선을 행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 인간의 타락 이후에 하나님께서 창세기 3장 15절을 통해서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 사이에 적대가 있을 것임을, 원수 관계가 형성될 것임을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그 말씀을 기억한다면 우리가 선을 행하고도 얼마든지 세상으로부터 감사는커녕 핍박을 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오늘날 세상을 향해서, 세상이 교회를 향해서 비난을 쏟아내는 것에 대해서 교회가 너희들이 그렇게 우리를 비난하는데 우리 교회가 얼마나 세상을 향해서 얼마나 선한 일들을 하고 있는 줄 아느냐라고 하는 그런 식으로 우리가 선한 일을 하고 있는 그런 것을 통해서 너희들이 그런 것을 이렇게 변명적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슬프기까지 합니다. 우리 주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굶주린 자들을 먹이시는 선한 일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선한 일이 없는 최고의 선한 일이신 죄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선한 일들이 주님을 향한 세상의 적대감을 사라지게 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주님이시고 우리의 선생이신 스승이신 우리 주님이 이 세상에서 그렇게 핍박을 받았다라면 그분의 제자되고 그분의 종된 우리들이 이 세상으로부터 아무리 이 세상을 향해 선을 행해도 세상으로부터 적대감을 거둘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서도 칭찬받고 또 신앙생활도 잘하는 제3의 길이란 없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세상으로부터 우리가 늘 핍박을 받아야 한단 말이죠. 그렇다면 그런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낼 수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다윗은 우리에게 그런 세상에서 신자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이 시편을 통해서 잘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주소서. 그는 계속해서 자신이 원수들에게 죽어야 할 만한 허물이 없다고 호소하면서 원수들이 자신을 죽이기 위해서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달려온다라고 하는 말은 매우 서둘러서 서둘러서 달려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다윗을 죽이는 일에 그들이 어정쩡하게 머뭇거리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 머뭇거리는 듯 그렇게 오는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마치 그 다윗을 죽이는 일을 즐기려는 듯이 그렇게 매우 적극적으로 신속하게 그렇게 달려들고 있다라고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앞에 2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피를 즐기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을 죽인다라고 하는 것은 상상할 수 없이 끔찍한 일입니다. 또 사람이 죽는다라고 하는 것도 상상할 수 없이 두려운 일입니다.
다윗은 죽을 수 있는 위기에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데, 공포에 사로잡혀 있는데, 다윗을 죽이려는 원수들은 그런 다윗의 모습을 즐기려는 듯이, 그런 즐길 수 있는 기회를 놓칠 수 없다라는 듯이, 또 그 기회를 다른 사람들에게 빼앗겨서는 안 된다는 듯이 그렇게 서둘러서 그를 죽이려고 시도하고 있다고 절박하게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 호소하기를 자신을 도우시기 위해서 깨어서 살펴주시라고 간구합니다. 여기서 깨다라고 하는 말은 파수꾼이 망대에서 매우 긴장한 그런 모습으로 적이 어디서 쳐들어오는지 적의 동태를 살피기 위해서 졸거나 잠을 자지 않고 깨어있는 그 파수꾼의 그런 경성한 마음 자세를 연상시켜주는 말입니다. 그리고 살핀다라고 하는 이 말은 그 파수꾼이 망대 위에서 아주 주도 면밀하게 적들의 동태를 살피는 그런 아주 주도 면밀한 그런 행위를 연상시켜줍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은 인간과 달리 육체를 갖지 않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이런 표현은 소위 신인 동형 동성론적 표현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걸 모를 리가 없는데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이 처한 위기 상황을 헤아리셔서 속히 그 위기 가운데 자신을 구원해 주시기를 그렇게 급박한 그런 위기 상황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일어나 모든 나라들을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마소서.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의 주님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님이라는 얘기는 그는 그의 주님의 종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즉 주종 관계를 분명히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언약의 핵심적인 내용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보시고 보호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종의 의무는 하나님께 주인에게 순종하는 것이죠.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면서 자신이 처한 그 위기 상황 가운데서 주인으로서의 그런 하나님의 일종의 의무를 다해 주실 것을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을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부릅니다. 보통 만군의 여호와 이렇게 말을 하는데 여기서는 일종의 full name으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이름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무한하신 권능을 강조하는 이름입니다. 바로 이렇게 전능하시고 무한한 권능을 가지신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자기 백성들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이제 일어나실 것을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무엇을 위해서 일어나시는가? 그것은 자기 백성들을 압제하는 원수들, 특별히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악을 행하는 나라와 악인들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일어나시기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심판을 위해서 일어나시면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말아달라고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구절을 통해서, 여기까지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선을 행하고도 칭찬이나 그에 따른 보상은커녕 우리가 베푼 선의 혜택을 입은 사람들로부터 오히려 부당한 핍박을 받는 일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일이 있을 때 우리는 그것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교훈을 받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그렇게 받는 고통이 아무것도 아니고 그런 고통을 받으면서 세상이 원래 그런 곳이야 라고 하면서 운명론적으로 참고 견뎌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에서 기대해야 할 것이 그런 것이라고 하는 것을, 즉 세상 아무리 선을 행해도 세상은 우리를 핍박하고 이상한 사람 취급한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기억하고 그런 일이 있을 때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의 선행에 대해서 고마워하고 인정을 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이 우리가 선을 행하고 성실하고 실력을 갖추면 세상으로부터 고난을 받지 않을 수 있다는 생각으로 이어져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세상을 지나는 동안 그 도무지 좁혀지지 않는 이 간격을 우리가 떠안고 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말할 수 없이 두려운 일이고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한 걸음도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을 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우리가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사는 동안에 그 세상의 그런 핍박과 고난에서 고난을 견디고 그것을 능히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 것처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그렇게 호소하고 있는 것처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이 우리에게 절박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혜가 부족하기 때문에, 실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성실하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핍박하고 어떤 부당하게 우리를 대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다윗이 우리에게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을 절대적으로 필요로 하는 그런 존재라는 사실들을 기억하고 우리가 이 하루도 우리가 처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도우심이 필요한 사람임을 알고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가는 그런 한날 되어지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사울을 향해서 많은 선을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돌아온 것은 어떤 칭찬이나 합당한 보상이 아니라 오히려 그를 죽이려고 하는 참으로 납득할 수 없고 너무나도 부당한 그런 상황을 맞이했다라고 하는 것을 살펴봅니다. 이런 모습을 통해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들이 이 세상에서 어떤 삶을 기대해야 하는가를 교훈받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우리가 지혜가 부족하기 때문에, 실력이 없기 때문에, 그들에게 선을 행하지 않고 이기적인 모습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그런 고난과 이상한 사람 취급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선을 행해도 우리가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이미 아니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라고 하는 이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그래서 그런 상황 가운데서 세상으로부터도 칭찬받고 신앙생활의 자유함을 누리는 제3의 길이 없는가를 찾지 않고 그런 상황이 우리에게 주어져 우리가 지고 가야 될 그런 짐인 것을 기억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사실들을 알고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실력으로, 우리의 어떤 지혜를 발휘해서 그 상황을 모면하라고 하는 그런 우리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우셔서 하나님이 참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고 내버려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심을 자거나 졸지 않으시는, 일어나 깨셔서 그렇게 두루 감찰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드러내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의 하나님의 백성됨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